단독, 트로트 여신 김다현, 신곡으로 가요계를 뒤흔들다. 그 폭발적 반응 뒤 숨겨진 이야기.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일 서울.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또 한 번 흔들렸다. 가수 김다현이 발표한 신곡 Millennium Love가 발매 하루 만에 음원 차트를 올킬하며 K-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그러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감동적인 사연이 숨겨져 있었다. 천년이 지나도 기억될 사랑, Millennium Love는 한 번 들으면 쉽게 잊을 수 없는 멜로디와 마음속 깊은 곳을 두드리는 가사로 완성된 곡이다. 전통 트로트의 애절함에 세련된 팝 사운드를 절묘하게 얹어 고전과 현대가 손을 맞잡은 듯한 새로운 감각을 선사한다. 사랑의 영원성과 그리움을 주제로 삼은 이 노래는 마치 천년을 건너온 편지가 눈앞에서 펼쳐지는 듯한 서사적 힘을 지녔다. 발매 직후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첫 소절에서 심장이 떨렸다. 이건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한편의 서사시 라는 찬사가 줄을 이었다. 음악평론가 박상우 씨는 이 곡을 두고 김다현의 목소리는 시대를 초월하는 마법을 품고 있다. 이번 작품은 그녀의 감성과 테크닉이 절정에 달해 빚어낸 결정체라고 극찬했다. 그의 말처럼 이 노래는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곡을 넘어 듣는 이를 과거의 기억과 미래의 꿈 사이로 이끌어가는 감정의 여행이 된다. 무대 위 눈물, 그리고 팬들의 궁금증. 팔월 구일 서울 올림픽홀 무대를 가득 메운 조명 속에서 김다현은 첫 라이브 무대를 시작했다. 곡의 첫 음이 울려 퍼지자 관객석은 숨소리조차 삼킨 채 귀를 기울였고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홀 안을 감싸 안았다. 그러나 클라이맥스를 향해 가던 순간 그녀의 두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떨어졌다. 노래를 이어가려는 듯 입술을 떼었지만 목소리마저 울음에 묻혀 떨렸고 그 진심 어린 울림은 오히려 더 깊게 객석을 흔들었다. 마지막 음이 사라지자 잠시 숨죽인 정적이 흐른 뒤 터져나온 것은 폭발적인 기립박수였다. 이 장면은 곧 다현 눈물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수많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달구며 화제가 됐다. 팬들은 서로 다른 추측을 쏟아냈다. 누군가는 오래전의 사랑을 되새긴 개인적인 사연이라 했고 또 다른 이들은 가사 속 주인공이 실제 그녀의 가족일지도 모른다고 수군거렸다. 심지어 군 복무 중인 오빠를 향한 메시지가 아니냐는 이야기도 나왔다. 하지만 그 어느 설명도 그 순간 무대 위에서 흘러내린 눈물의 무게를 완전히 담아내진 못했다. 곡의 탄생 비화, 미발송 이메일. 본지 단독 취재에 따르면 Millennium Love의 시작은 김다현이 스무 살 무렵 작성하고 끝내 보내지 못한 한 통의 이메일이었다. 그 메일의 수신인은 그녀의 음악 인생을 바꿔놓은 멘토이자 생전 가장 가까운 친구였던 고, 고, 한지훈 작곡가였다. 무명 시절 무대라는 단어조차 낯설었던 김다현에게 그는 무료로 노래를 가르쳤고 버스비가 없어 주저하던 제자를 작은 공연 무대에 세우기 위해 직접 손을 잡아 이끌었다.
그의 따뜻한 손길과 조언은 어린 가수에게 무대의 의미를 심어주었고 그 기억은 다현의 가슴 속에서 평생 지워지지 않았다. 하지만 예고 없는 사고로 한지훈 씨가 세상을 떠나면서 그녀의 세계는 한순간에 빛을 잃었다. 그 후 몇 년 바쁘게 달려온 어느 날 컴퓨터를 정리하던 김다현은 보내지 않은 편지함 속에서 그 이메일을 우연히 발견했다. 화면에 떠오른 오래된 문장 하나하나는 마치 그와 다시 대화를 나누는 듯 생생했고 멈춰있던 감정의 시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결국 그 편지는 선율이 되고 그리움은 가사가 되어 오늘날 전 세계를 울린 Millennium Love로 다시 태어났다. 사랑의 시간은 끝나지 않아요. 기자회견에서 김다현은 잠시 숨을 고른 뒤 또렷한 목소리로 말을 꺼냈다. Millennium Love는 단지 연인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저를 믿어주고 지켜준 모든 사람들에 대한 고백이에요. 천년이 지나도 그 마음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그 한마디가 마치 홀 안의 공기를 바꿔놓았다. 환하게 비추던 조명 아래 그녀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깊었고 그 울림은 말보다 오래 남아 사람들의 가슴에 스며들었다. 팬석에서는 눈시울을 붉히는 이들이 속속 보였고 기자들조차 펜을 멈춘 채 그녀의 표정을 놓치지 않으려 했다. 그 진심이 전해진 순간 음악은 단순한 음표와 가사의 조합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바꾸는 힘이 된다는 사실을 모두가 깨달았다. 여운은 기자회견이 끝난 뒤에도 이어졌다. 팬클럽은 자발적으로 Millennium Love 프로젝트를 발족했고 이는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음악을 포기하지 않는 청소년을 위한 장학사업으로 발전했다. 무대 위에서 시작된 사랑의 메시지는 이제 무대를 넘어 미래 세대의 꿈을 키우는 씨앗이 되고 있었다. 전 세계로 번진 열풍. 발매 직후 Millennium Love는 국경을 가볍게 뛰어넘어 전 세계 음악 팬들의 타임라인을 점령했다. 트위터, 현 X에서 Millennium Love 해시태그는 단 하루 만에 삼백만 회 이상 언급되며 글로벌 실시간 트렌드 일 위에 올랐다. 그 여파는 유튜브로도 이어져 뮤직비디오는 공개 스물네 시간도 채 되지 않아 조회수 일 점 팔공영만 회를 돌파했고 댓글란은 다양한 언어로 뒤덮였다. 가사는 이해하지 못해도 마음이 울린다. 이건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인류 공통의 감정이라는 반응이 전 세계에서 쏟아졌다. 특히 해외 음악 평론가들은 Millennium Love는 언어의 장벽을 무너뜨리고 감정으로 소통하는 곡이라며 K-트로트의 새로운 글로벌 시대를 선언했다. 이 노래는 이제 한국의 한 무대에서 시작된 이야기를 넘어 뉴욕의 거리, 파리의 카페, 도쿄의 지하철, 그리고 남미의 해변까지 울려 퍼지며 사랑과 그리움이라는 보편적 감정을 전 세계인에게 나누고 있었다. 앞으로의 여정. 김다현은 오는 구월 드디어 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대규모 월드투어의 막을 올린다. 출발지는 서울이지만 그 여정은 도쿄의 네온, 파리의 거리, 런던의 하늘, 그리고 베를린의 광장을 거쳐 전 세계로 뻗어나갈 예정이다. 소속사는 각 도시에서 Millennium Love를 현지어 버전으로 선보일 계획이라 전하며 팬들에게 단순한 공연 이상의 체험을 약속했다. 각국의 언어로 새롭게 태어날 노래는 그 나라의 문화와 정서를 품어 더욱 깊은 울림을 전하게 될 것이다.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질 그 순간, 관객은 가사보다 더 큰 무언가, 시간과 거리를 뛰어넘는 감정의 힘을 느끼게 될 것이다. Millennium Love는 이제 한 나라의 히트곡이 아니라 인류 모두가 함께 부를 수 있는 사랑의 찬가로서 세계 곳곳에 같은 심장의 박동을 전하고자 한다. 마지막 인터뷰. 공연이 끝난 뒤 김다현은 숨을 고르며 무대 뒤로 걸어왔다. 땀방울이 빛나던 얼굴에는 고된 무대의 흔적 대신 관객과 마음을 나눈 사람만이 지을 수 있는 깊은 미소가 번지고 있었다. 잠시 마이크를 내려놓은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사랑은 시대를 뛰어넘어요. 음악이 그 다리를 놓을 수 있다면 저는 그걸 평생 하고 싶어요. 그 한마디에 인터뷰를 지켜보던 모든 이들이 숨을 삼켰다. 그건 단순한 포부가 아니라 이미 무대 위에서 증명해낸 약속이었다. 잠시 뒤 대기실 문이 다시 열리고 그녀는 무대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발걸음마다 조명이 점점 밝아지듯 그녀의 뒷모습은 또 다른 이야기를 향해 나아가는 서사의 한 장면 같았다. 이번 무대는 한 사람의 마음을 울리기 위해 준비되었지만 그 울림은 곧 온 세상이 함께 느낄 수 있는 천년의 사랑이 되어 퍼져나갈 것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 김다현은 노래가 끝나도 결코 사라지지 않는 진짜 사랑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